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백을 잡는 문제예요. 자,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문제 아주 재밌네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모양을 보니까 왼쪽에 흑 세 점이 잡혀 있어요. 그쵸? 이 흑을 뭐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이걸 찔러 놓으면 절대로 잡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 이 공간을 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 밑에 백의 지배 형태를 줄인다면은 여기밖에는 사실 떠오르지 않아요. 자, 근데 백이 막았을 때 바로 살죠. 젖혀도 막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요 5번은 못 쳐요. 흑이 이을 때 왼쪽 잡는 것까지 백이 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입구자를 가서는 해결이 안 돼요. 막는 순간 무조건 살았으니까. 그럼 흑은 어떻게 할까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요 자리, 여기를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쵸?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건 입구자로 째서 안 되고, 이렇게 날짜로 가는 것도 그냥 요 자리에 딱 둬버리면 무조건 집이 나니까 안 되고요. 그래서 결국 그 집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길 갈 수밖에 없는데, 보통 이런 거 들어가게 되면 백이 젖혔을 때 잡히잖아요. 이 돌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끊어도 이렇게 해서 잡혀서 안 되고, 뭐 이렇게 뻗어도 이어서 안 되고, 젖혀도 단수 쳐가지고 안 되고, 다 흑이 잡혀요. 이 1번에 붙여놓은 저 흑돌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백을 잡을까요? 자, 정답 수순 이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다음 흑은 이 자리를 한번 젖히는 거예요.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자, 근데 젖혔을 때 이 흑이 살 수가 없거든요. 뭐 여길 끊던 여길 끊던 백이 따먹으면 그만이고, 흑이 그걸 이으면 계속 백이 단수를 치면서 세 점이 잡히죠. 자, 그런데 흑은 잡히는 거 뻔히 알면서도 이렇게 뒀잖아요. 그 이유는 사석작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잇고요. 백이 단수를 칠 때 여기서 끊어가는 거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게 지금 돌이 이렇게 놓여 있으니까 이제 정답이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냥 머릿속으로 이 상태에서 생각을 할 때는 붙이고 젖히고 젖히고 막고 해서 흑돌이 잡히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근데 한번 돌을 놔보니까 어떤가요? 이렇게 이었을 때 백이 단수를 칠 거고, 여기서 흑이 백을 또다시 단수, 따먹을 때 단수, 이을 때 단수, 계속해서 결국 백이 잡히죠. 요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가 볼까요? 그래서 흑이 여기까지 3번으로 젖히고 막고 잇고 됐을 때, 그렇다고 뭐 백이 다른 수가 있냐? 없어요. 이걸 이으면 끊어서 밑에 흑이 연결이 되고요. 오른쪽을 이으면 이걸 끊어서 백이 또 흑을 잡을 수가 없죠. 왼쪽에 세 점을 잡으면 이 돌이 먼저 잡히니까 여전히 안 되고요.
그죠? 자, 그래서 결국은 백은 이걸 세 점을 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요 7번을 맞으면서 단수 맞으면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뭐 만약에 여기서 백이 그쪽을 가만 놔두고 이 왼쪽에 있는 흑돌을 잡자고 한다. 그럼 요거 흑이 연결해 가면서 백은 계속해서 두 집이 안 날 거고요. 자, 그죠? 4번으로 또 이걸 단수를 먼저 쳐도 다 이어주고 나면 결국은 세 점이 잡힐 때 이 백을 계속 몰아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문제는 사석작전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내 돌이 죽는 거 다 알지만 그 사석작전을 이용을 해서 백의 수를 줄이고 줄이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붙여서 젖혀가는 수, 오늘 아주 재밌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고요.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지금 백이 가운데 치중을 들어간 장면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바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 장면에서 흑의 첫 수, 왼쪽을 잇던지 오른쪽을 잇던지 둘 중에 하나밖에는 없겠죠. 위쪽에서 한 집을 만드는 거는 백이 왼쪽이나 오른쪽을 끊어가는 갈 수가 있는데 이 선택권을 굳이 백에게 줄 이유가 없어요. 이 선택은 흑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왼쪽 오른쪽 어느 쪽을 잇는 게 정답일까요? 어느 쪽을 잇더라도요. 끊어지는 쪽은 무조건 흑돌이 잡힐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이어도 잡힐 거고요. 자, 그럼 정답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 문제의 정답은 이 오른쪽을 잇는 거예요. 모양이 지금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어느 쪽을 이어도 못 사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가운데 한 집밖에 안 나고 이 밑에서도 한 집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 왼쪽이나 오른쪽 이어도 백이 먹여치기를 하면서 옥집이 되는 거니까 집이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 이 밑에 왼쪽에 일선 젖혀있는 흑돌 하나가 있어요. 저 돌 때문에 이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모양 끝까지 가면은요, 후절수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 모양 정답을 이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답은 오른쪽을 이어야 돼요. 왼쪽을 이은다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이걸 잇고 백이 끊게 되는데 여기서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메어가게 되면 단수 치고 아래쪽에서 집을 만들 수가 없죠. 흑이 살기 위해서는 이 5번이 이렇게 요 일선 자리 가만히 내려뻗는 이 자리에 돌이 선수로 와야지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선수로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 6번 자리에 백돌이 있어야지만 흑이 이걸 단수를 치고 백이 이 왼쪽을 따낼 때 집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 수순을 한번 만들 거예요. 자, 뭐냐면 3번으로 그냥 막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을 젖히는 거죠. 이걸 오른쪽에서 젖히시면 안 돼요. 이것도 백이 그냥 잡고 나면은 단수 치고 밑에 요 7번 자리가 선수가 안 듣죠. 그래서 3번을 이렇게 왼쪽에서 젖힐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백은 이걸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막으면서 단수, 그리고 또 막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이 자리 지금 돌이 왔죠. 그리고 이제 한 집을 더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돼서 두 집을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백도 고민을 할 거예요. 자, 흑이 3번으로 젖혔을 때, 아, 이걸 막으면 위아래 양쪽을 둘 다 선수로 빵빵 맞아버리는데 내가 이 흑돌을 한 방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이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요거죠. 먹여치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흑이 오른쪽에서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딱 따내면서 이제 이 아래쪽 7번이 선수가 안 되는 거니까 흑이 잡혀요. 그러니까 흑은 당연히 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때 백이 단수를 치죠. 여기서 보면은 흑이 위에서 치든 아래쪽에서 치든 백이 딱 따내고 나면은 한 방에 딱 끝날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보니까 막아가는 게 또 선수가 됐죠. 이걸 막았을 때 백이 왼쪽을 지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른쪽에 한 집을 없애면 이게 후절수 형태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완전히 후절수의 모양으로 지금 백을 잡은 건 아니지만 그 후절수의 형태를 이용을 해서 선수 활용을 하나 했고 그 다음에 11번까지 한 집을 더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 다시 한번 보면요. 자, 여기서부터 이은 다음에 젖히고 먹여치기에서 막았을 때 이 단수, 그 다음 막아가는 것까지 요 7, 9번이 선수가 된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정답 수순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이 일선 왼쪽에 있는 흑돌 하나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없었다면은 오른쪽 왼쪽의 모양이 완전 똑같죠? 이제는 이렇게 젖혀도 백이 이 오른쪽에서 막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수를 치고서 잡아버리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흑이 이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왼쪽에 들어가 있는 흑돌 하나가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흑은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또 1번으로 뭐 이었을 때 백이 그럼 요 왼쪽을 끊지 않고 뭐 위쪽을 밀고 들어가서 한 집을 더 없애고 이렇게 뭔가 궁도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궁도가 너무 커요. 3번 잇고 나면은 뭐 여기든 여기든 하나 어디든 궁도를 늘리고 나면 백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벌써 곡사궁 모양이 나왔으니까 아무데나 둬서 잡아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백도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이렇게 외길 수순으로 흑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자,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은 있어요. 자, 그냥 잡을 수는 없지만 패를 만드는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패를 만드는 수순도 생각처럼 쉽게 보이지가 않아요. 어디를 둬서 이 백을 잡자고 할 수 있을까요? 자, 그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뭔가 모양이 익숙한 모양 아닌가요? 대국하다가 한두 번 정도는 나왔을 법한 그러한 형태거든요. 자, 근데 저도 이게 만약 이게 이렇게 그냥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 이런 형태가 나왔다면은 그냥 넘어갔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문제로 딱 나와 있으니까 고민을 해봤거든요. 저도 한 2분 딱 걸렸어요. 딱 2분. 생각보다 쉽지 않겠죠. 아이고, 요 정도 걸렸으면은. 제가 2분 걸렸으면은 급이 좀 낮은 분들은, 웬만한 분들은 못 풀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지금 형태를 보니까 한 점이 잡혀 있는데 이거를 나가는 거는 백이 잡으면서 왼쪽 오른쪽 바로 집이 나요. 그쵸? 치중을 가봤자 이거 그냥 이어주고요. 이걸 넘어가려고 해도 백이 막아버리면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나누시는 것도 이어주고 나면은 뭐 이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따먹으니까. 그리고 뭐 끊어가는 것도 안 되고요. 그쵸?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흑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뭔가 요 밑에 쪽 어딘가를 치중을 가거나 아니면 오른쪽부터 궁도를 줄이거나 이런 걸 생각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가장 평범하면서도 가장 정상적인 그러한 수법이 될 거예요. 사활의 기본에 충실한 이러한 수법들이죠. 근데 평범한 방법으로 잘 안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젖히면 백이 같이 호구를 쳐요. 그리고 급소가 두 개가 나오죠. 나가면 막아서 살고, 젖히면 이렇게 따내서 살고, 뭐 아래쪽 가봤자 백이 비웃으면서 살고, 뭘 해도 그냥 살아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살아있어요. 이게 제가 진짜 실전에 이런 모양 나왔으면 저도 이렇게 하고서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아마. 자, 근데 그래서 이제 궁도를 줄이는 게 안 되니까 이제는 요 속안에서부터 생각을 하겠죠. 근데 되나요? 아마 저도 이런 거 먼저 생각했어요. 요거, 요거. 근데 잘 안 돼요. 왜냐면 백이 따내고, 아니 따내는 게 아니라 따내면 큰일 난다. 따내면 이제 요거 끊고 이렇게 패가 돼요. 자, 백은 따내는 게 아니라 그냥 땅 치받는 거예요. 이게 오른쪽 호구를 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갔을 때 자충이 걸리면서 백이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백이 그냥 위쪽을 막아요. 오른쪽을 나가면 이거 탁 틀어 막아서 두 점이 잡히는 거니까 흑은 왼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단수가 선수, 이을 때 따내는 거 선수, 그 다음 오른쪽 한 집까지 백이 살았죠. 1번의 치중이 안 되는 이유였고요. 자, 또 이 1번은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요걸 두는 이유는 백이 요걸 이으면은 이제 요거 나가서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여기 백이 끊을 수가 없으니까 자충을 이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충 필요 없이 백이 뒤에서 땅 쳐버리면은 살죠. 그쵸? 얘 그냥 살아요. 4번으로 이렇게 단수를 쳐도 역시 백이 살아요. 이 한 점이 도망을 못 가니까. 그래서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거예요. 3번은 이렇게 나가면 따내서 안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정답을 보여드려야겠죠? 뭘 해도 지금 안 되잖아요. 궁도 줄이는 거 안 되고, 치중, 치중 안 되고, 여기, 여기, 여기 막 다 안 되고, 젖히는 것도 그냥 딱 따내면은 밑에 집이 나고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를 갖다 붙여야 돼요. 생각도 못한 그런 자리죠. 자, 여기서 백이 오른쪽을 막는 것은 양단수를 맞아서 너무 쉽게 죽으니까 그 자리는 일단 빼고요. 백은 이렇게 꽉 있거나 아니면 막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둘 거예요. 여기서 뭐 만약에 백이 이런 왼쪽을 그냥 따낸다. 그럼 끊어서 잡는 순간 백이 죽으니까 백은 이렇게 둘 수 없겠죠. 당연히 백은 응수를 해줘야 돼요. 자, 이을까요? 막을까요? 여기서 만약에 잇는 거는 흑이 왼쪽을 나가면서 치중이 되고 백이 잡을 때 요 한 점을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서 백돌이 다 잡혀요. 살아갈 수 없죠. 두 점 따봤자 먹여치기로 옥집이고요. 자, 결국 백의 최선은 뭐예요? 백은 이거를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이때 요 3번 자리, 이 단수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백이 이으면 그때 이걸 나가면서 요 양자충이 되니까 백이 다 잡히죠. 그죠? 그렇다고 이걸 따내면 이번에도 나가면서 양자충이 되니까 백이 다 잡히죠. 그럼 백이 어떻게 할까요? 백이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패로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따내고 이 패 싸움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 자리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막을 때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패가 난다는 거. 분명히 저도 바둑 둘 때 이런 모양이 몇 번 나왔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익숙한 형태거든요. 이 문제로 풀어서가 아니라 정말 익숙한 모양이에요. 충분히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바둑 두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패를 만드는 수를 해본 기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저도 그냥 지나쳤던 거겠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급소 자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